목소리 잘 들리시죠? 반갑습니다. 교육학과 이자명 교수입니다. 아, 저희가 이렇게 큰 행사를 지역에서 하는 게 거의 삼 년 만인 것 같습니다. 다들 지금 막 이렇게 웅성웅성 들떠 계신 것 같은데 그 마음이 저도 충분히 공감됩니다. 어, 혹시 괜찮으시면 제가 마스크를 좀 벗고 해도 될까요? 네. 자, 제가, 어, 오늘 이제 이 시간에 나로부터 시작되는 평생교육이라는 주제로 이제 기조 강연을 이제 부탁을 받았을 때, 아, 굉장히 고민이 됐습니다. 어떤 굉장히 넓은 다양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주제인데, 어, 어디서부터 이 짧은 시간에 여러분들과 소통을 해야 될까 고민을 했었고요. 일단 많은 고민 끝에 제가 가장 잘 알고 여러분들께 전달드릴 수 있는 지점에서 한번 우리 아이디어를 공유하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고 내려왔는데 어머, 너무 생각보다 행사가 훌륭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이 품격 있는 행사에 저도 어, 이렇게 누가 되지 않는 그런 이제 발표를 해야겠다, 이런 다짐을 하고 살짝 떨면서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어, 뒤에서 이제 인사말에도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사실 여기서 이렇게 일하시는 우리 학우님들, 임원 학우님들 특히나 다 봉사로 하시는데, 아, 이렇게 열심히 어려운 시기에 이제 누군가를 위해서 혹은 우리 모두를 위해서 일하는 게 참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좋은 행사 자리를 마련해 주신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우리 모두 감사의 뜻으로 박수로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네. 자, 나로부터 시작되는 평생교육. 저는 이제 여러분들 다 대부분 아시겠지만 교육학 안에 상담 전공을 하면서 꾸준히 이제 활동을 해왔습니다. 어, 이 최근에 변화 시기를 겪으면서 아무래도 상담 전공자로서는 어, 생활의 변화, 그에 따른 나의 개인의 이제 심리사회적 변화에 관심을 두지 않을 수가 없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약간 뜬금없이 웬 코로나? 막 이렇게 <laughs> 생각하셨을 수도 있어요. 사실 자료집을 보시고. 근데 제가 요즘 안타깝게 생각하는 거는 최근 삼 년 동안 너무나 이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운 상황들 그리고 많은 이제 변화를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사실은 코로나는 지금도 위중증 환자가 많이 나오고 있기는 해요. 물론 이제 정도는 약해졌지만, 그런데 갑자기 어, 이 세상에 마치 코로나가 없는 것처럼, 물론 지금 마스크는 쓰지만 뭔가 마무리를 하는 어떤 상징적인 행위 없이 우리는 그냥 코로나 더불어 사는 <laughs> 사회로 들어가 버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한번 이 최근에 삼 년 동안의 변화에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제, 어, 이 변화를 적응하기 위해서 노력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 학습이라는 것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 그게 결국은 우리가 지향하는 평생 학습의 삶일 텐데 그 부분을 연결해서 한번 생각해보고, 어, 이 새로운 이제 영어로는 잘못된 표현이라고 하더라고요. with 코로나라는 게. 그렇지만 우리가 그냥 일상에서 쓰는 with 코로나 혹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어, 들어가기에 앞서서 좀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가자면 뭐 코로나라는 거 이야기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이제 다들 아시는 단어일 겁니다. 특히나 제 경험에 의하면 대전 충남 지역은 과학의 도시 대전을 중심으로 활동을 하셔서 그런지 굉장히 그 어려운 용어라든가 지적인 어떤 활동을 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기대를 많이 안고 왔습니다. 대답을 그냥 팍팍 해주세요. 코로나 이러면 뭐 생각나시나요? 아, 팬데믹, 마스크, 네. 또? 아, 네. 아, 네. <laughs> 저, 제, 저랑 이제 다른 얘기를 하셨지만 다 맞는 얘기입니다. 네. 이제 코로나 했을 때 이제 중요하게 강조됐던 거 언택트. 그리고 뭔가 이제 변화가 시작됐다는 뜻에서 new normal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엔데믹, 뭐 포스트 코로나라는 표현으로 혹은 코로나가 사실은 안 죽으니까 with 코로나 이렇게 약간 용어를 또 바꿔서 최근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어, 뭔가 변화 이후의 삶 혹은 재난 이후의 삶에 대해서 지금은 이야기하고 적응하는 시기, 그러니까 너무 갑자기 삶이 나아졌다고 어물쩍 넘어가지 않고 과거의 경험을 한번 돌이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또 심리사회적인 측면에서 개인의 심리와 관련해서는 코로나 블루라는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어쨌거나 이 감염병이라는 것이 신체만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정신세계 혹은 일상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에 많은 부분이 동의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난 상황 속에서 우리 이제 감염병 재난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과거에 이제 처음 특히나 코로나가 발생했을 때의 충격 상황을, 이때 어, 사람들의 정서 반응은 꼭 코로나가 아니더라도 좀 일관되게 나타나는 편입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막 으쌰으쌰해서 적응을 하려고 하고 그 과정에서 자기 희생적인 어떤 영웅적인 사람도 나오고 이러면서 우리가 뭉치다가, 그죠? 단합을 하다가 이게 이제 조금 더 지속이 되면 사실은 굉장히 힘든 아, 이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힘들다 이러면서 정서적으로 아주, 어, 부정적이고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요. 그러다가 이게 좀 어느 정도 적응이 되면, 그러니까 익숙해지는 것이 적응일 수도 있어요. 어찌 보면 익숙해지면서 이제 아 그래 익숙한 사회에 새롭게 나가자 이렇게 이-, 보통은 적응해 나간다고 합니다. 다만 과거의 어떤 감염병과는 좀 다른 지점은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코로나라는 게 거의 이 년 이상 장기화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장기화됐을 때 보통 우리가 이 그 충격의 파도를 한 네 단계로 이야기를 하자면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날수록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까지 가는 것이 요 붉은 선입니다. 자, 이 사 단계쯤 지났을 때, 그러니까 장기화됐을 때 우리가 경험하는 특징들은 이런 게 있습니다. 우선은 당장은 힘든 일이 있을 때 보통은, 어, 그 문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아, 뭔가 괜찮아 이렇게 내려가다가 이게 이제 지속이 되면 눌러놨던 감정들이 올라오고, 그리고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는 이상 이것이 이제 나를 끊임없이 괴롭히면서 우리는 소진될 수밖에 없죠. 그러면서 심리적인 외상들, 그와 동반해서 이제 정신건강과 관련한 여러 가지 문제들, 그리고 현실적인 경제적인 어려움들, 이런 것을 지금 이 년 이상 경험하면서 일어나는 소진의 문제들. 그나마 우리나라는 사실은 코로나에 대해서 상당히 잘 대처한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제 과정들이 없지 않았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정리하자면, 오늘은 이제 정리의 시간입니다. 정리하고 나아가는 문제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인데, 자, 우리 이 코로나 십구라는 것이 정신건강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냐 하면 크게 이제 세 가지 측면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선 감염자들을 중심으로 여러 가지 이제 그들이 경험하는 어려움들에 대해서 논의가 되고, 되었고요. 자, 사실은, 어, 감염자보다는 일반인의 비중이 더 높죠. 물론 한 삼 년쯤 되니까 주위에서 감염 경험이 없는 분을 찾기가 더 어렵다. 우리가 우스개로, 아, 지금 몇 분 손 드셨군요. 네. 아, 축하드립니다. 비결이 궁금해요. 예. 이제 대부분은 한 번은 앓고 지나가더라 라고는 하지만 또 비감염자의 입장에서는 아, 네, 걸리니까 마음이 편하다 이, 이렇게 얘기도 할 수 있죠. 예. 오히려 지금은 걸리지 않은 분들이 아, 굉장히 아, 그렇다고 걸릴 수도 없고 뭔가 그 불안, 예민성이 또 증가할 수도 있고요. 혹은 이걸 조심하다 보면 이제 일상의 위축이 계속 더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나름의 비감염자들만의 또 어려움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의료진의 경우에는 지금은 그래도 또 조금은 회복이 되고 있지만 관련한 이제 업계에서는 여전히 이제 감염에 대한 불안이라든가 소진 문제, 그리고 이것을 좀 더 쉽게 해결하기 위한 약물 오남용 문제들이 최근에 이제 또 보고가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를, 이, 이런 이제 문제들이 나오면서 우리가 이제 좀 관심을 갖는 주제들은 이런 것 같아요. 이제 아, 어떻게 하면 재난 상황이라고 부를 만한 문제 상황에서 우리가 신속하게 대응할 것인가. 이게 단순히 이제 의료적인 지원뿐만 아니라 이 이번 경험을 통해서 보니 아, 전쟁이 일어난 것도 아닌데 마치 교육 시스템도 붕괴했고 그리고 정, 뭐 경제적인 어려움도 발생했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가. 그, 그리고 이제 더불어서 이거를 어떤 식으로 우리가 모니터링 해야 되는가. 이런 이제 문제들이 어, 논의가 되기 시작하고 있죠. 논의가 됐죠. 됐는데 갑자기 논의가 사라진 것 같아요. 이제 마치 문제가 해결됐다고. 사실은 문제 이후에 다음을 위한 시스템 구축에 이런 논의들이 또 지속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보여드린 것들 보면 결국은 코로나라는 게 의료의 문제만이 아니라 이제 심리 사회적인 영향을 주는 문제라는 거에는 이견이 없으실 겁니다. 그 중에 조금 관심 가질 만한, 저희가 교육학과에서 관심 가질 만한 주제는 이런 거겠죠. 아, 아무래도 언택트 시대다 해서 사람을 안 만나다 보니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에너지가 죽어 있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주로 집에서 많이 하는 것이 인터넷, 가상세계를 통한 이제 소통입니다. 그래서 관련한 이제 중독의 문제들 혹은 소통상의 어떤 편견이나 이제 오히려 가-, 직접 대면하지 않기 때문에 생기는 오해들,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되고 있고요. 혹은 가족 문제들. 자, 우리가 외부와 단절되면 이, 이때 일어나는 것이 가족 문제도 부익부 빈익빈에 가깝습니다. 자, 관계성이 좋은 가족은 더 단합하고 잘 지내는 반면에 그동안 이제 눌러놨던 문제들이 있는 가족은 오히려 고립된 상태에서 문제가 더 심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혼율이라든가, 그리고 반면에 <laughs> 이게 재난 상황에서 독특하게 나타나는데 이제 주로 이제 일본 같은 경우 이런 일들이 많이 통계로 잡힙니다. 재난 이후에 오히려 혼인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결국 인간이라는 거는 혼자라는 것이 굉장히 두렵고 외로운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일 것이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어, 이런 이제 신종 감염병 같은 어떤 재난 상황에서 분명히 드러나는 문제들은 빨리 대처를 잘하는 편이지만 안타까운 것은 이런 거예요. 이제 교육도 포함일 수 있는데 이제 심리사회적인 영향이 있다라는 거는 많이들 동의하지만 이것이 이제 가시적인 성과에 연결되기는 쉽지 않죠. 그러다 보니 보통은 이제 논의가 되다가 이렇게 <laughs> 당장 필요가 없어지면 사그라든다든가 이제 대표적으로 뭐 예산을 짜는 상황에서 우리 교육을 활동하시는 분들도 이런 경험 많으실 겁니다. 어, 성과가 뭐냐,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아, 드러나게 이거를 수치하기 어렵다, 이런 이제 제한 때문에 소외되는 경험들이 있으실 텐데, 마찬가지로 이런 분야도 가시적이지 않기 때문에 아, 연구의 중요성이라든가 아니면 직접 개입의 중요성에서 좀 소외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쨌거나 우리가 교육이라든가 아니면 사람, 인간 서비스를 지-, 그 제공하는 이제 인력으로 양성되는 이제 상황에서 좀 더 경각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학습이라는 거 어떤 식으로 일어났을까요? 뭐 제가 교훈이라는 조금 <laughs> 약간 이제 어, 저희 그 청소년 아이들의 표현에 의하면 꼰스러운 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약간 이제 올드한 표현을 쓰기는 했습니다. 자, 우리가 한번 고민해 봐야 될 거는 이거죠. 일단은, 어, 바이러스라는 게 실제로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보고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우리가 생활을 제한하고 굉장히 이제 경각심을 갖게 된 게 아마 여러분들 기억하실까요? 이천이십 년 이월에 이제 아, 대구에서 이제 확진자가 많이 나왔다. 지나고 보니 그 확진자 수가 별거 아니었지만 이제 초반에 이제 굉장히 경각심을 가진 사건이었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세상이라는 게, 지구라는 것이 삼 개월 만에 서로에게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 자, 그리고 또 하나, 이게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의료 위기에서 시작됐지만 이게 의료만의 문제는 아니더라. 정치 시스템의 위기로 가는 나라도 있었고요. 우리나라는 다행히 여기까지 가진 않았지만 경제라든가 아니면, 어, 일부 국가에서는 식량과 관련한 이제 가장 생존과 관련한 문제로 연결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 우리가 이제 되게 일상적으로 사실 여러분들 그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대한민국이 그 한반도 건국 이래 가장 지금 우리가 평화로운 시기에 살고 있다. 휴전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당연하게 지속되리라고 생각했던 이 일상들, 발전하는 어떤 사회의 모습에서 갑자기 그것이 정체되고 무너지는 혹은 올스톱이 돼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이때 이런 이제 일상을 뒤흔드는 그 경험이라는 것이 결국은, 어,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다라는 이제 우리 경각심을 울리는 이제 경험이었죠. 사실은 경각심이 아니라 상당히 이제 충격적인 경험이었을 겁니다. 물론 이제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니까 어느 정도 그 충격에도 지금은 이제 익숙해졌지만, 그러면서 한번, 아, 우리가 지금 발전하는 모습들, 특히나 이 코비드 나인틴의 경우에는 어찌 보면 인수 공통감염 문제가 걸리면서 환경의 문제와도 연관이 되는 걸로 최근에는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 인류가 당연히 이제 밟아오던 어떤 방식의 변화 방식, 발전 방식이 과연 괜찮은가? 그리고 그 얘기인즉슨 지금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방식으로 나아가는 어떤 학습의 형태, 교육의 제공, 이 과연 이대로 괜찮은가도 좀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결국은, 어, 우리가 이제 자, 개인의 욕망을 충족시키는 어떤 시장 경제의 발전 방향이라는 것을 그냥 꾸준히 따라왔었는데, 최근 이제 백 년 동안 이것을 이제 우리가 과연 옳은가, 여기에 우리가 오히려 너무 압도되고 이것이 이제 잘못됐다는 어떤 이벤트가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의 이제 일상이 무너지는 경험을 했는데, 그렇다면 한번 이 모든 것을 이제 해체하는 방식의 고민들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또 하나, 어, 우리 굉장히 집단적인 이제 발전을 지향하고 살아, 삶을 살아왔는데, 어찌 보면 이제 한 개인이라는 감염자가 전체에 영향을 준다라든가, 혹은 이 변화 과정에서 어떤 개인이, 어, 일으키는 작은 이제 도움이 또 조-, 생각 이상으로 이제 큰 이제 의미 있는 영향을 미치기도 하-, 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어, 다시 우리, 어, 개인이라는 것에 대해서 어떤 한 사람이 살아가는 방식, 이제 배우는 방식, 그리고 그 배운 것을 세상에 이제 전하는 방식에 대해서 고민할 타이밍이 아닐까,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우리라는 거, 혹은 개인, 각 개인, 그리고 그 개인이 집단으로 연결되는 문제에 대해서 같이 여러분들 앞으로 공부하신 거를 어떻게 접목시킬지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 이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아, 내가 그냥 휩쓸려서 가지 않고 이 변화에 적응해야 되는 시점에 그나마 나를 이 큰 파고에서 지키는 거는 결국 내가 아는 것이 힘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내가 아는 것을 중심으로 좀 더 빨리 뭐 기술의 변화든 사회의 변화에든 이제 적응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때 이제 학습이라는 거를 좀 더 의미 있게, 단순히 이제 학교 교육이 아니라 계속 끊임없이 이 사회를 배워나가는 것에 이제 좀 더 초점을 맞추고 고민해봐야 될 것 같고, 이때 이제 나오는 이야기가 결국 이제 평생교육의 힘, 학습의 힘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변화가 있었냐? 어, 제가 그냥 예시로만, 변화는 굉장히 많이 있죠. 그렇지만 이제 좀 더 심리사회적인 변화와 직접 연결이 될 수 있는 대인관계와 관련해서 본다면, 우선은, 어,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해서 우리는 이제 대인관계 상에서의 불편감들을 경험했습니다. 일단 사람을 만나지 못하기 때문에 불편한 것도 있고, 그리고, 어, 오히려 이런 불편함 속에서 <laughs> 우리 이제 아, 진짜 나한테 의미 있는 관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오히려 성찰하는 그런 경험도 했었죠. 그, 그 경험을 바탕으로 나와 그리고 기존의 관계에서 충실하는 그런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반면에 이제 철저히 고립되는 경우들도 있었고요. 양면성이 있는 것입니다. 나, 내가 이 재난 상황에 이전에 어떤 삶을 살았느냐에 따라서 이전에는 외부 활동이 많은 것, 많은 시간을 채우다 보니 그것에 대해서 성찰할 이제 계기나 이제 짬이 없었다면 이번 기회를 통해서 나의 이제 관계라든가 내 관계의 질에 대해서 이제 고민해 볼 수 있는 이제 계기들이 생긴 겁니다. 자, 그렇지만 이제 인간은 항상 이제 적응의 동물이기는 해요. 그래서 음, 비대면이라는 상황에서도 뭔가 연락할 이제 창구를 찾고, 다행히 우리가 인터넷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기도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전에 살던 이제 인터넷 세계와는 다른 경험들을 하기 시작했죠. 어, 단체로 인터넷을 통해서 같이 무언가를 한다라든가 이런 이전에 당연히 모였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상당히 이제 다른 경험으로 오는 그런 이제 일들이 발생을 하고 거기에 익숙해져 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최근에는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결국은 어, 어떤 큰 인류가 이제 큰 경험을 하고 나면 새로운 세대가 생기죠. 그래서 여러분 어떤 세대인지 모르시, 모르겠습니다. 엠지 세대도 <laughs> 계실 거고 <laughs> 대부분 엑스세대가 아니셨을까 싶고요. 네, 베이비 부머도 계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다양한 세대, 다양한 이제 사회의 특징에 따라서 그 특징을 반영하는 세대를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최근에는 팬데믹 세대라는 것을 주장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세대는 어떤 세대인가? 사실 이거는 연령으로 나뉘는 세대는 아닌 것 같아요. 이제 팬데믹 시기를 성인으로서 이제 자기 삶을 책임지면서 경험한 세대를 뜻하는 것 같고, 그렇다면 이제 이런 중요한 이제 경험들이 공유가 되겠죠. 아, 어떤 재난이라는 게 발생해서 일상이 멈추는 경험을 했다. 그리고 그때 공권력이 우리 삶에 개입하는 경험을 했다. 사실 우리 공권력이 직접 개입하는 삶을 최근 이십 년, 삼십 년 사이에는 크게 경험할 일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또 새로운 경험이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런 어려움 속에서 가족이나 친지, 그리고 관계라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재발견하는 세대를 우리는 팬데믹 세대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어, 우리가 비대면이라는 경험을 하다 보니 기존에 갖고 있던 학교, 기관, 회사라는 어떤 큰 조직들이 어, 가지고 있던 무게, 혹은 그것이 이제 내 삶을 통제하던 당연한 방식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는 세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특징을 가진 이런 고유의 경험을 경험, 예, 공유한 세대로서 어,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앞으로 배우고 적응해 나갈까 고민이 필요한 시기겠죠. 그래서 이 세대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이전에는 조직에 들어가서 물론 <laughs> 이제 학교 생활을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너무 일률적인 어떤 교육 경험을 했다면 그게 아니라 당장에 그 닥친 어려움에 대비하기 위해서 나라는 사람이 적응하고 살아남기 위해서 무언가를 배우는 그런 이제 개인을 중심으로 한 학습 생태계라는 것이 이제 만들어졌다고 보고, 그 과정에서 개인의 특징도 중요하고 더불어서 개인 간 연결성에 대한 이야기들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이제 대처할 것인가 한다면, 어, 이런 재난 외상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이제 감염병 재난이라는 큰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때 개인 차원에서는 우리는 여러 가지 노력을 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신 노력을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은 내 안에 어떤 회복력이 있는지도 아마 경험을 했을 겁니다. 적응력이라고 표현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회복력이라는 건 결국 이제 변화를 수용하는 능력이었을 거고요. 자, 어, 무언가를 막 강박적으로 치유에 집착하지 않고 오히려 그냥 변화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상당히 이제 의미 있다. 왜냐하면 우리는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사실은 그때 당, 최근 이 년 동안은 알 수 없는 세상에서 살았기 때문에 이제 불확실성에 대한 인내력이 좋으신 분들이 아마 적응을 더 잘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동시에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결국은, 어, 우리 인생의 이제 쇼는 the show must go on이죠. 이제 일상이라는 것은 흘러가고 이 일상을 지켜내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변화가 낯설고 어렵고 그리고 예측 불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에 뭔가, 어, 나만의 힘을 길러야겠다는 생각들을 많이들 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떤 분들은 이제 여기에 이제 무릎을 꿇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이것을 모르는 것을 좀 아는 걸로 바꾸면서 불안을 낮추려고 노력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상당히 개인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이전에 비해서 많이 늘어났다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안타까운 거는, 어, 개인 공부를 혼자 하는 것은 굉장히 요즘은 자원이 많기 때문에 가능하지만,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흐름, 공부의 학습의 방향을 잃기 어렵, 쉽기 때문에 사실은 어느 정도 이제 전체 흐름을 잡아주는 이제 신뢰성 있는 체계 안에서 공부를 하는 게 또 더 효과적이다, 이렇게도 봅니다. 그런 측면에서 방송대가 좀 역할을 더 잘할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께서 좋은 경험을 하셨다면 그런 것들을 주의해서 많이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과학적으로나 의료적으로나 뭐 혹은 교육 시스템상에서 지원할 수 있는 것들도 많이 있죠. 자, 중요한 거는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 우리가 어, 아마 이전의 방식으로 백 퍼센트 돌아가지는 못하겠죠. 이제 대면과 비대면이 병행하는 공존하는 세상에서 이제 삶을 살아가야 될 텐데, 이때 이것이 대면이든 비대면이든 어, 사람들 간의 연결성을 유지할 수 있는 방식으로 보완이 되어야 될 것 같다. 이런 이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영어로는 뭐 잘못된 표현이라고는 하지만 우리 많이 쓰니까 그냥 with 코로나라고 표현을 했는데, 봅시다. 우리 감염병 재난 이후 지금 현재 우리를 보면 사실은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 아, 인간은 그래도 다행스러운 것은 적응하는 존재이기는 합니다. 여러 아픔이나 노력이 들지만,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외상 후의 성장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심리적인 어떤 외상 후에 그래도 그 안에서 나름대로 또 회복하고 또 그 과정에서 뭔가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냈을 때 우리는 외상 후 성장이 일어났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다행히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어려운 시기에 공부할 결심을 하시고, 그리고 이때 뭔가 평생교육이라는 주제로 아, 나의 커리어를 개발한다든가 아니면 이 학습을 지속해야겠다는 생각을 하신 분들이라면 분명히 이런 이제 외상 후 성장이라는 좋은 변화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과정에서 결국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회복 탄력성의 문제들, 그리고 이제 연결성이 회복되고 보완되면서 이제 새로운 적응을 해나가는, 오히려 이전에 비해서 다른 사람과 연결될 수 있는 자원이 더 많아진 것으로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큰 변화를 겪어서 이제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오늘 이 자리 삼 년 만에 어떤 새로운 행사를 개최하는 이런 이제 시간들을 갖게 되었는데, 한번 우리가 어떤 변화를 겪었는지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그래도 돌이켜 보시고, 그 과정에서 이 변화들이 결국은 나의 어떤 삶에서 내가 하는 작은 노력에서 계속 이제 연결되고 그 이제 힘이 커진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그것이 어떻게 이제 평생교육 측면에서 활용되는지도 같이 논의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이후에 여러분들의 대선배님들이시죠. 이제 대선배님 두 분께서 시간을 내셔서 아, 이 평생교육이라는 이제 내용을 가지고 공부를 하고, 그리고 나의 이제 작은 변화가 어떻게 이제 직업적으로나 아니면 이 지역사회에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이제 좋은 모델로서 이제 소개를 해주실 예정입니다. 한번 각자의 얘기들을, 사례들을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의 삶에 또 잘 적용하시길 진심으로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자명.